또 나왔습니다. 공공성과 다양성을 실현해야 된다.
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너이주.
저는 이거 진짜 서울대 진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전형체제 재구조화로 대입 전형의 공공성을 확보하고 다양한 교육적 여건과 경험을 가진 학생을 고르게 선발. 그래서 대학 구성원의 다양성을 확보해야 된다. 지균 확대.
맞아요. 지균의 선발 비율을 확대를 하고, 학교 지금도 이제 정성평가를 하잖아요. 그죠?
네.
하는데 이제 그 비율마저 늘리고 싶어 하는 그런 움직임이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실제 일반 전형에서도, 수시 일반 전형에서도 지역 아이들이 그 좀 내신이 완전 최고점은 아니어서 지균은 못 받지만, 그리고 또 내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할 가능성도 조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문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형 지원해가지고 합격하는 케이스가 왕왕 나오고, 네.
네. 있죠. 네.
그리고 한 1.5등급, 1.6등급 정도에서 이과 아이들은 면접까지 통과해가지고 그 어려운 면접인데 일반 전형 통과하는 학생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맞아요. 사실은 지균 말고 일반에서도, 그러니까 분명히 이 친구가 전교 1등은 아닌데, 전교 1등이 아니니까 일반으로 지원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죠? 근데 전교 1등이 떨어지고 전교 한 4등, 5등 아이들이 붙는 이러한 사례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서울대는 정말로 우수한 아이가 누군지를 제대로 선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울대가 계속해서 다음에 보면 전형 요소를 검토하겠다, 다시. 그래서 대입 수능과 학생부와 면접 요 세 개를 다시 한번 보겠다 라고는 계속해서 강조가 되고 있긴 하죠. 26페이지 보면 전형평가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와요. 그 앞 페이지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수시 모집에서 종합 역량평가를 심층화하자, 자율형 면접?
네.
뭐 그런 얘기가 좀 나왔고, 이 자료집에서 뒷부분에 자율형 면접 얘기가 좀 있긴 하거든요.
창의 역량 면접. 네.
창의 역량 면접?
네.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형 설계 방향을 종합 역량평가.
역량 네.
네, 똑같은 말인 것 같지만 읽어보면 좀 다릅니다. 심층적으로 평가함. 그리고 사고력과 탐구 능력. 그전에는 사고력 탐구 능력이긴 하지만 이공학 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문제풀이 평가라고 보는 게 좀 더 타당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면접 평가를 좀 더 심층화하겠다. 다면화 평가를 하겠다. 근데 다면화 평가하면 지금 떠오르는 건 저는 MMI밖에 없거든요.
아, 다중 미니 면접 그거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면접 평가를 심층화한다는 게 좀 더 어려운 문제를 낸다는 게 아니라 내용의 난이도는 이미 충분하다. 근데 그거 말고도 좀 그 평가 요소 자체를 다각도로 넣겠다라는 의지인 것 같아요. 창의 융합 역량평가 면접을 실시한다.
네.
같아요.
뒤에 예시 문항이 나와요.
네.
예시 문항이 나오는데 서울대에서 푸는 이제 보통 이공계열 아이들이 문제를 풀잖아요. 그죠?
문제를 풀죠.
교수님이 이제 앞에서 문제를 못 풀면 이제 어느 정도 풀 수 있는 역량의 팁을 좀 조언해서 이제 아이들의 역량을 좀 이끌어 나가는데, 이러한 단순 구술, 이게 그러니까 교과 수학 문제 이런 걸 푸는 거는 사실은 좀 아닌 문제의 그런 형태가 나오더라고요. 네.
문제를 그냥 풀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과고 영재고 아이들이 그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이제 그런 형태의 문항을 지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런데 PDF 자료상으로 거기 써 있는 거는 21페이지라고 나와 있는 그 페이지에 뭐라고 써 있냐면 윗부분에 1단계 종합역량평가는 교과 역량 중심의 종합역량평가로 명료한다.
네. 네.
애매하게 쓰지 않겠다.
네.
네. 교과 역량 중심의 종합역량평가로 명료하겠다. 그 다음 나오는 건 똑같은 얘기죠. 네. 과목 특성, 수강자 규모, 원점수 평균, 성취도별 학생 비율 등을 고려하여 정성적으로 평가한다. 이건 똑같은 얘기인데, 근데 그 전까지 약간 애매모호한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세 가지 역량 중심의 평가를 하겠다, 이렇게. 근데 이거를 교과 역량 중심의 종합평가로 명료하겠다는 거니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 거기서 혹시 놓쳤던 것들을 우리가 예전으로 친다면 1단계에서 그 평가 요소로 들어가 있었던 것들이 2단계에서 창의 융합 역량 평가 면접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선발 배점 방식도 특이하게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1단계에서 방금 대표님이 말씀하신 교과 역량, 여기 보면 이제 평가에서 이제 고교 학점제를 대비해서 표준 편차가 지금 빠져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 즉 다가오는 고교 학점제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한 것이고, 거기서 서류평가에서 1단계 100을 뽑거든요. 1단계로 100을 뽑고, 이제 2단계에서 그 1단계를 100을 갖고 오고 또 면접이 100이 들어와요. 네.
5대 5네요.
그러니까 100, 100 다 갖고 오는 거예요.
와.
다 끌고 들어오는 거죠.
야, 그럼 면접이 엄청나게 중요해지겠네.
네. 근데 사실은 서울대를 지원하는 아이들이 수리평가에서 그게 굉장히 이게 위아래 폭락이 클까요, 그게?
1단계를 통과한 아이들은 어느 정도 균질화가 되어 있겠죠.
그렇죠. 네. 그럼 결국에는 창의 아까 역량, 예, 면접평가.
네. 네, 네, 네.
네. 이것이 배점이 100, 100이니까 1대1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창의 융합 역량평가 면접 1대1 비율이기 때문에, 근데 또 서울대에서 1단계를 통과한 학생들은 균질화가 되죠.
네.
다른 학교보다 훨씬 균질화가 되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진짜 면접에서 무조건 당락이 갈려서, 와, 우리가 면접 학원을 차려야 될 때인가요?
그만 좀 차리세요.
자, 서류평가 방향이 그 밑에 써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전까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공감이나 소통 능력, 그 다음에 그 공동체 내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기여했냐, 공동체 역량 뭐 이런 것들은 사실상 거의 없어요, 이제. 그쵸? 맨 위에 보면 목표에만 있는 거고, 평가 항목 중에 공동체 역량이라고 있긴 하지만 평가 개요 부분에 보면 공동체에 관련된 어떤 우리가 그 전에 알고 있었던 인성? 뭐 이런 내용에 대한 글들은 자취가 없습니다.
평가 개요와 평가 근거에서 방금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 네가 얼만큼을 성취를 했어? 그거에 대한 타당도는 얼마야? 아, 이제 그쪽으로 포커스가 좀 맞춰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학교에서 학생이 정말로 공부를 잘했다라고 하는 그 교사 공동체의 어떤 평가, 내적 타당성이 있다면 그것을 진짜로 공부를 잘하는 것인가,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외적 타당성을 대학에서 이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번 개편안의 골자이고, 물론 인성이 나쁜 애를 뽑겠다는 건 아니죠.
맞아요. 예.
근데 서류평가에서 이제 인성을 판가름하기가 너무 어려운 일이 됐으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약간 줄이려고 하는 의도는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쉽지 않죠. 예. 예전에 이런 말 있었잖아요. 내신 등급 얼마니? 1.1등급이요. 내신 등급 얼마니? 저 1.4등급이요. 이 차이가 크게 크지 않다라는 거죠.
맞아요.
예.
1.1등급과 1.4등급 뭐 같은 거 아닌가요?
예, 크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기 지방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전교 1등이 1.5, 1.6도 있어요. 그러니까 도달 수준이라는 게 각자 처한 환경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 환경을 고려하면서 우수한 아이가 누군지를 그 환경에서 제대로 성취를 했는지 했다? 너 일단 2단계 들어와 보자.
한번 까보자.
아, 까보자.
우리가 질문할 테니까. 단순 문제풀이를 진짜로 지향하고, 지금도 단순 문제풀이에서는 약간 벗어나 있지만 서울대에서 문제 정말 열심히 내니까.
네.
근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분명히 생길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자, 그리고 이거 놀라운 일입니다. 22페이지.
22페이지요.
거기에서 22페이지 아래 보면 정시 모집의 교과 역량 평가 강화하겠다.
네. 늘리겠다라는 거죠.
이거 세다.
네.
엄청 세다. 예, 수능 활용 적정화. 국가 수준의 표준화 시험이란 특성을 고려하여서 학생의 기초적인 지식 이해 수준을 객관한 요소로 활용하는 거고, 교과 역량 평가를 강화해서 교과 역량 평가 심화, 모집 단위 수학에 필요한 학업 역량을 심층 평가한다. 이거 좀 더 강화하겠다.
그걸 선도적 모델을 제시하겠다고 써 있습니다. 선도적 모델.
아, 그치.
선도적 모델.
정시 모집 전형의 선도적 모델을 제시함.
네.
와, 이거 세다.
학교 살리겠다는 얘기가 아닌가요?
학교를 살리는 것도 있고, 예, 등록 포기,
그렇죠. 다 맞물려 있는 거예요, 지금.
중도 이탈, 예, 그리고 서울대 어떤 사회적 책무.
네. 네. 지방 인구 감소 다 맞물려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예. 그러니까 서울대가 좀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는 학교다라고 하는 그 시그널 아니겠습니까, 이거?
네. 거기 밑에 정시모집은 수능체제의 특성에 따른 활용의 한계점이 있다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네.
수능만으로는 이 인구 절벽 시대에 너무 힘들고, 근데 이런 내용을 하면서 그러니까 수능을 강조, 수능의 비율을 더 늘리자 이런 또 반대? 반대? 죄송합니다. 반대라고는 안 하겠지만 그분들하고는 또 이제 결이 또 다를 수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충격이죠. 정시 모집에서 수능 활용을 적정화하고 교과 역량 평가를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수능 최저 폐지하고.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 수시에서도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네,
야, 요거 세다. 요거 세다. 와, 그죠. 그래서 교과 역량 평가 강화가 그 다음 페이지에 쭉 나와 있어요.
맞아요.
수능 활용 방향을 대입 지원 자격 시험 수준으로 활용한다. 정시인데 정시 모집의 교과 역량 평가 강화 밑에 동그라미 4번에 대입 지원 자격 시험 수준으로 활용하겠다.
자격고사화
그러니까 요게 수능의 자격고사화가 고교학점제 때 사실은 그 여러 토론회에서 교육부나 이런 쪽에서 그 얘기가 있었던 거잖아요.
있었죠. 네, 발제를 했었고. 네.
예, 그리고 여러 논문에서도 그렇게 돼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근데 고교학점제 현재 중3 올라간 학생들이 가는 2028학년도 입시에 그때 원래는 성취평가제를 했었으니까 내신을 절대평가 90점 이상이면 A 뭐 하여튼 보통 그런 걸로 했으니까 그 다음에 학생의 개개인의 특성을 평가할 수 있는 서류평가에 대한 얘기가 나왔고, 수능은 자격고사 하는 게 어떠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서울대에서 정시 모집에 교과 역량 평가 강화와 더불어 대입 지원 자격 시험 수준으로 활용하겠다. 활용하면 어떠냐라는 게 컨퍼런스죠. 활용하면 어떠냐. 근데 서울대에서 보통 이런 얘기가 오가다 보면 실제로 이게 현실이 돼버리잖아요.
네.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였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1단계 자격시험으로 수준으로 활용하겠다. 그래서 그럼 이제 수능에서도 1배수, 2배수를 선발을 해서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창의 면접, 역량 면접, 이거 우리가 선발하겠다.
네. 네.
자율성 달라.
대단하다.
내놔라.
네.
<laughs> 네.
수시에서. 근데 정시 모집에서 얘기는 지금 아까 제가 놓쳤다고 한 것들이 지금 아까, 예, 그러니까 정시 모집에서 권정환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지금 여기 나오네요.
지금 이것도 정시 모집이에요. 네.
1단계. 현재로도 비율은 60대 40 이렇게 되고 있는데 1단계 이렇게 됩니다. 1단계 수능 등급 활용이라고 딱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공통수능 결과, 공통수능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멀리 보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동일 등급의 성취도를 동일하게 인정하겠다.
등급 점수 활용한다.
등급이다. 그리고 여기 2단계 진입장벽을 왜?
낮춘다.
완화.
아, 그 말이 그 말 아닌가요?
아니, 좀 서울대니까 고급스러운 언어로. 한자는, 우리나라는 한자가 고급 언어예요. 자, 그래서 진입장벽을 완화시킨다. 하지만 모집단위 특성에 따라서 가산점, 수학이나 뭐 외국어나 뭐 이런 것들, 제2외국어 또, 우와, 부활이다, 이거.
왜냐면은 그런 쪽에 특성화된 학교도 있잖아요. 어느 쪽에.
네.
네.
그러니까, 그 외고?
아니, 학과.
학과, 그쵸. 그 과에 관련인데 그 제2외국어 시험을 보고 오면은 가산점 부여.
아, 그렇죠.
또 수학 중에 뭐 몇 등급이면 가산점 부여. 등급 활용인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과 역량 평가 강화가 이거 쭉 나와 있습니다, 이제.
계속 나오죠.
와.
전공 연계 과목을 지금도 전공 연계 과목 서울대로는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거 역시 강화하겠다는 얘기고.
네. 평가 등급을 현행 3단계에서 세분화해서 A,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플러스, D로 7단계로 구체화하겠다. 세분화하겠다.
그렇죠. 아까 전에 그 면접에서도 굉장히 반영 비율이 높아졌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면은 평가의 기준, 척도가 당연히 스펙트럼이 넓어져야 되겠죠.
와, 요거 세다, 세다.
네.
그죠? 과목 이수 충실도, 교과 성취도, 학업 수행 내용, 그 다음에 교과 외 공동체 역량인데, 교과의 공동체 역량은 사실은 평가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교과 역량 평가가 주가 될 것이다.
지금 보시는 거에서 아까 전에도 제가 잠깐 언제죠? 그 강석 소장님이 그 고교 학점제 설명한 게 거기서도 192학점.
네. 네. 192학점.
그런데 학교마다 그 192학점은 졸업의 요건일 뿐이고 사실은 특정 과목의 이수를 학점을 좀 더 늘릴 수도 있잖아요.
졸업 요건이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누구는 192학점을 했죠. 누구는 198학점을 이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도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단위 학점수를 고려한 과목별 성취도, 이런 거를 교과 성취도를 고려하겠다, 이런 게 나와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고교학점제에서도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최근에 대표님하고 저랑 다녀왔다시피 아주대, 거기서도
아주대 갔다 왔죠. 주무셨잖아요.
저는 다 봤습니다. 뒤에서.
<laughs> 코 골던데?
예. 어디 가서 자는 스타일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거기서도 특정 학교가 수학원이 보통 4단위인데 특정 학교는 5단위짜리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초 소양 과목에 대한 수업을 충실히 해왔고, 예, 그 다음에 그것이 학교에 개설됐고 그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평가를 해보겠다.
맞아요, 맞아요.
이 의지가 너무 강한 학교예요, 지금.
아.
그렇게 가겠다.
그리고 다시 구에 보면 지역균형 내실화 방안에서 고교별 추천 인원을 한 2명에서 3명으로 확대하겠다.
그럼요.
사실 제가 이거 안 읽었지만 제가 맞췄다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네, 안 읽은 게 나쁜 건가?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폐지.
네.
와, 세다. 대신 면접 강화. 고교별 3명, 수능 최저 기준 폐지, 면접 강화.
자, 우리가 할 일은 면접학원을 설립하는 겁니다.
그만 좀 차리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사실 면접하지도 못해요.
네, 어려워요.
네. <laughs> 네.
면접 문제 못 풉니다, 그거.
아, 어려워요. 고민을 해보면 여러 가지 방향이 있겠지만 그 면접 문제 자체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위에
네.
정시 지역 균형을 모든 대학에 확대 적용하며 이런 얘기도 있어요.
맞아요.
모든 대학에.
모든 대학에.
그러니까 나 서울대야. <laughs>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우리 이렇게 가야 되지 않겠니? 앞에서 이끄는 것 같습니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33페이지에 보면은 또 아니요, 거기 27페이지.
제 거요? 네.
네, 그 옆에가 거기입니다. 정시 지역균형 확대. 근데 물론 여기 이런 것도 있습니다. 광역 및 열린 전공 선발과 대입 현안에 대해서 얘기 나온 것들도 분명히 있고, 교육부에서 나온 자료에서 유형 1번, 2번에서 교육부 권고안이 2025학년도에 이렇게 뽑아라, 2028학년도에 이렇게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하지만 서울대는 방안 1, 방안 2 이렇게 또 거의 대응하는 게 있어요. 근데 방안 1과 방안 2는 그 모집 단위의 구조를 좀 개편하고 거기서 전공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라면, 우리의 관심은 서울대를 입학을 어떻게 하냐, 어떻게 입학하냐 이거니까.
그렇죠. 네.
오늘 진짜 제목 세게 나올 것 같습니다. 서울대 2028학년도에 정시 지균 3명, 그리고 수시.
결정된 건 아니지만, 예, 수시.
<laughs> 네, 수시 지균 3명, 뭐, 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지균 일단 3명, 정시의 수능의 자격고사화 라고, 일단 제목은 써놓고 논의 중.
예, 결정된 건 아니지만, 예. 등급. 예. 등급 활용. 예, 예, 예.
하지만 이 논의가 헛발질한 경우가 서울대는 별로 없다. 네, 정말 제대로, 그러니까 얘네가 좀 선도를 하고 있죠.
그렇게 먼저 해왔잖아요. 네.
그래서 그 뒤에 보면 참고자료에서 지역균형 현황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어요.
네.
한번 그러니까 많이들 읽어보시고, 사실 이 자료는 원래 다른 대학의 특정한 사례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논해 보려고 했는데, 이 자료는 권정환 소장님께서 제목만 보시더니 이거 하자. 네, 비슷하죠, 누구랑? 안 읽어봤잖아 그때. 읽지도 않고 이거 하자.
대충 맞습니다.
어쨌든 덕분에 좋은 자료를 제가 좀 더 세밀하게 보았고, 오늘 얘기하면서도 더 제가 좀 안 읽고 놓쳤던 부분들, 권정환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네, 형님. 그 면접 역량이 강화되잖아요. 창의 면접 역량.
네네, 그렇죠.
뒤에 나오는 거기에 45페이지.
45페이지.
여기서는 창 예시 문항이 나오잖아요. 이 문제 한번 읽어주시고 그 기존 문제와 서울대가 뽑는 기존 문제와 뭐가 다른가.
네. 자, 창의력 문제 해결 면접 예시문항은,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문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많이들 보시면 좋겠지만, 자, 자료 다운받아서 보세요.
네.
저희 이즈유 링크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아래.
네.
자, 유리병에 담은 탄산음료 제품을 만들려면 이 제품을 생산, 운반, 유통, 보관하는 과정에서 탄산으로 인해 발생하는 압력을 견딜 수 있도록 유리병을 제작해야 한다.
그렇죠.
유리의 특성상 압력으로 인해 생긴 균열이 탄산의 압력과 만나 순간적인 폭발로 이어져 사람에게 위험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한 탄산음료 회사는 탄산음료에 사용된 유리병이 내부에서 가해지는 압력이 얼마나 잘 견디는지 실험을 진행하고 압력 때문에 생긴 균열 모양의 패턴을 조사하였다.
패턴.
그러니까 안에서 탄산이 이렇게 팽창하려고 하니까
네, 그렇죠. 그 힘에 따라서 균열의 방향과 길이가 이렇게 달라진다.
예, 모양이 달라진다.
그렇죠.
그래서 문제가 이 패턴을 보면서 균열에 대해 시각적으로 관찰되는 것을 모두 말해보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약간 그 과학고나 영재학교 <laughs> 면접문항 느낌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필로 푸는 이제 이러한 형태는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 문제 2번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연결되는 문제에 보면 그 G는 균열 진전력, 균열이 뻗어 나가려고 하는 힘에 대해서 아이가 그것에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공식이 이미 주어진 상태. 그러니까 분모에는 유리의 탄성계수가 있고요. 분자에는 뭐 균열의 길이라든가 균열이 생기도록 작용한 압력의 크기가 있습니다.
힘, 예.
그리고 균열에 대한 저항값을 또 resistance라고 하면 이때 뭐냐? 당연히 저항보다 균열의 진전력이 클 때 균열이 당연히 발생하는 거겠죠. 거기에 대한 설명이 좀 들어가 있어요. 자, 네가 이런 공식을 알고 있고 이런 조건을 네가 받았어. 그리고 이런 내용을 네가 읽었다면 이걸 해석할 수 있겠니? 이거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막연히 어렵게 다가오는 아이들이 많겠지만, 이렇게 옆에 또 이끌어 줄 거 아니에요, 교수님들이.
네. 그렇죠. 교수님들이 계속 문제, 예, 질문도 하면서 계속.
네, 이끌어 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아이가 따라올 수 있는 역량이 있는 아이가 있겠고, 네, 따라오지 못, 뭐예요, 아예 못하는 아이들도 있겠고, 똑같은 상위권 아이들 중에서도.
그렇죠.
예.
그러니까 2번까지만 놓고 보면 일단은 문해력, 진짜 책을 안 읽는 친구들은 서울대 못 가는 게 확정된 것 같아요, 이제.
그렇죠. 고민을 안 해보고, 단순히 이게 문제만 계속 푼 친구들. 네.
그 다음 문제 3번을 보면 이제 그거를 수식으로 2번에서는 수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냐, 그 수식을 해석을 할 수 있냐, 3번은 그거를 계산할 수 있냐 해서 적분해서 푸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균열의 총 길이를 구해보자 라고 했으니까 이 식을 뭐 적분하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은 맨 첫 번째 현상을 제대로 관찰하고, 두 번째 관찰한 내용을 그 전에 있던 이론과 접목시켜서 이해하고 해석하고 분석하고, 세 번째 그것을 네 손으로 풀 수 있고, 이런 단계로 학생들에게 질문을 한다라고 써 있는 겁니다.
이 내용이 전체적으로 이제 정시 확대를 주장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저는 뭐 정시 확대냐 수시 확대냐 이런 거보다 애들이 어떻게든 잘 가야지 저희 입장에서는 뭐 좋은 거지만, 근데 많은 사회적인 반발을 맞닥뜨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my way 한번 가보겠다, 이런 의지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껴집니다.
네.
뭐 면접 문항을 한번 읽었으니까 그냥 한번 제목만 읽으면, 제가 사실 예전에 이 논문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예. 자장면과 짜장면은 같은 맛일까요? 다른 맛일까요?
<laughs>
<laughs> 이 언어가 사람의, 예, 그 영향, 의식에 주는 영향을 가지고 자장면은 맛이 좀 왠지 덜하고 짜장면은 <laughs> 예, 짭조름하니 맛이 강렬한 느낌이 좀 있잖아요.
언어가 주는, 사람에게 주는, 예. 짜장면은 괜찮잖아요. 예.
그런 것에 대해서 표준어 확대와 더불어서 이제 내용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장면과 짜장면은 같은 맛일까? 다른 맛일까? 이런 것도 참 재밌습니다.
네.
그리고 새로운 면접 방식에 고려해서 MMI를 또 고려하고 있다는 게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집단 면접. 사실 여기까지 읽긴 읽었었거든요.
음, 네. 예전에 많이 집단 교대, 집단 토론 면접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맞아요. 교대 면접. 맞아요.
네.
교대 면접. 그래서 여러 명의 학생들에 대해 동시에 면접을 진행하는데, 근데 교수님이 처음에 이렇게 다대일로 뭐 다대다로 면행을 하다가 아이들끼리 토론을 시켜놓고 관찰하는 겁니다.
그렇죠.
아, 저 친구는 어떤 얘기를 하는 건가? 생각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공동체에서 어떤 기여도가 있을 친구인가? 이런 것들. 아, 이런 얘기까지 나와 있으니까, 야, 서울대 가기 진짜 어려워지겠다, 이제. 근데 뭐 보면은 수의대학의 면접 이런 것도 있어, 예시도 있으니까 자료는 꼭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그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자료집이 아닌가. 네.
아니, 덕분에 좋은 자료집 잘 읽었고요.
네.
그리고 요 자료를 하자고 제안해 주신 거에 매우 감사를 드리면서, 학부모님들은 진짜 이 영상을 보신 분은 굉장히 빠르게 대응하시는 분일 거고, 우리가 이게 제가 혹시나 싶어서 검색해 봤는데 저희가 최초예요. 이거야말로 최초야. 이걸 다룬 사람이. 아.
잘 다뤘나는 몰라요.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열심히 분석을 하고 생각을 해서 중요한 부분을 짚어드렸는데, 그 내용도 꼭 참고하셔서 현재 중3 올라간 학생을 두신 어머님들, 그리고 아버님들, 그리고 학생들 꼭 서울대에 가는 꿈을 이루길 바랍니다.
고대 아니에요?
고대 갈까요? 자, 마지막 인사드릴까요?
네.
네, 오랜만에 나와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은하철도 999 철이 모양의 헤어스타일을 만들어주신 우리 이주희의 박 이사님께도 굉장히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이주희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하는 겁니다.
네.
자, 이주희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